남북적십자 제1차 본회담은 8월 30일 평양에서, 2차 본회담은 9월 13일 서울에서 열기로 제25차 예비회담에서 합의했습니다. 북한 측이 제의한 정당 사회단체 대표의 참석 문제는 보류됐습니다. 어버이 뜻을 이어 국가의 봉사자라는 구호를 내건 국가유공자 유자녀들은 동작동 국립묘지를 참배하고 제1회 국가유공자 자녀 학생봉사단 결단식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전국의 각 중고등학교와 대학교에 재학 중인 원호 대상자 자녀 3만 6천여 명으로 국가로부터 받은 원호에 피와 땀으로 보답하기 위해 여름방학 동안 각기 고장에서 봉사활동을 폈습니다. 제7년차 유네스코 국제야영 봉사활동이 경상남도 동래군 나사부락에서 베풀어졌습니다. 지역사회 개발과 국제협력, 이해증진, 민속경연 등을 통한 하나의 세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워캠프에는 국내 대학생 대표 40명과 외국 학생 46명이 참가해서 700m 길이의 농로 개설 등 새마을 운동을 도왔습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무의촌 진료반은 여름방학 봉사활동의 하나로 기생충 박멸협회와 공동으로 강원도 양양에서 안과 수술을 비롯해서 기생충 구제활동 등 의료 혜택을 베풀었습니다. 서울 청량리에 있는 상가아파트 대왕 코너에서 프로판가스 폭발로 불이 났습니다. 이 화재로 6명이 사망하고 103명이 중경상을 입었으며 약 4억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그런데 화재 당시 건물 안에 2천여 명이 있었는데도 인명희생이 6명에 그친 것은 서로 질서를 지켜 차례로 대피했고 줄사다리와 밧줄, 구명대 등 대피시설이 미리 준비돼 있었기 때문인데 이처럼 미리 대비를 하면은 일을 당해도 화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화재가 프로판가스 취급 부주의에서 비롯됐다는 것은 불과 7개월 전 대연각 화재의 원인과 마찬가지라는 점에서 깊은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